네, 우리 좌우 양옆에 있는 친구들 보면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당신의 비타민이 되겠습니다 라고 인사해볼까요? 네, 우리 한두 명 더 인사해봅시다. 제가 당신의 비타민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예, 비타민이 되셔야 합니다. 예, 화가 되고 뒷목 잡는 일이 <laughs> 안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그 칠가이, 여러분 아시죠? 너무 옛날 이야기 같이 여겨지지만 저는 최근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종관 목사님이 그 잘잘청 소개도 이 영상으로 찍었고, 참 재밌다 해서 내일 보드 타러 가는 것도 이 칠가이로 이제 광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제 석지자매랑 통화하면서 들은 내용인데 이것도 이미 유행이 지나가지고 이제 잘 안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문화가 늘 새롭고 또 새롭고 또 새로운 걸 추구하다 보니까 새롭다 여긴 것들이 어느 순간 구태연해지고 낡아진 것들이 되기도 합니다. 찬양도 그렇습니다. 매해, 매 시즌, 새해 새로운 곡들이 쏟아집니다. 어느새 5년 전 찬양했던 곡들이 뭔가 생각해 보더라도 다 옛날 곡이 되고 잊혀지기 마련이죠. 5년 전에 무엇을 찬양했나 생각해 보면 저는 5년 전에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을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저희 청년들도 그 찬양을 잘 부르지 않고 있죠. 오히려 더 옛날스럽다라는 느낌이 들고 오히려 새로운 곡은 무엇인가를 찾아 나섭니다. 사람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새로운 것에 대한 열망이 있습니다. 저도 새로운 것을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전자기기를 저는 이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다 보니까 매번 새로운 것이 나면 사진 못하더라도 관심 갖고 그 정보들을 얻었습니다. 그걸 새로운 것들을 하면 뭔가 기분이 좋고 내가 뭔가 굉장히 잘 하고 있다라는 생각들 때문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전자기기에 대한 이런 얼리 어답터, 새로운 것들을 바로바로 구매하진 않지만 새로운 것에 대한 관점은 여전히 있습니다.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요즘 새로운 건 공간에 대한 새로움입니다. 여행을 가거나 어떤 곳을 가면 이 공간이 어떤 느낌이 있나, 이 공간이 어떤 나에게 리프레시를 주는가를 생각하죠. 책에서도 유현준 교수가 썼던 이제 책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가, 도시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라는 이 책들을 보면 공간이 주는 인사이트들을 많이 열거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공간, 아름다운 건물, 또 그리고 영감을 주는 그런 건물들을 볼 때마다 아, 참 새롭다, 그리고 그런 데 많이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예배 어떻게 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새로움을 찾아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2주간 이제 박종환 목사님이 설교하시고 또 큰 은혜를 누리고 또 다시금 이제 너무나도 오래된 또 제가 나 설교를 하고 새로운 찬양팀 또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체험 워십과 또 새롭게 만나는 새로운 샘터, 그리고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고 새로운 공간에서 새롭게 나아가는 여러분들 인생 속에 여러분들 어떤 새로움을 찾아 나서고 있습니까? 그러나 사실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신앙도 그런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이 새로운 일들을 도전하며 우리를 갱신하고 개혁하고 도약하려고 합니다. 새해 송구영신 예배, 또 새해 걸음을 시작하는 많은 신앙인들이 어떻게 하면 새로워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를 좀 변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어떤 새로움에 많이 꽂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늘 알게 됩니다. 새로운 걸 추구하지만 별반 새로울 게 없어서 이내 지치고 넘어지고 다시금 나의 신앙과 나의 태도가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성경도 새로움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레미야가 3장 22, 23절에서 보면 주의 성실하심이 아침마다 새롭다라고 얘기해요. 날마다 새로운 거죠. 이게 놀라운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실하심이 새롭다라는 게 어느 정도가 새로운 게 아니라 날마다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가 상쾌해지고 우리가 리프레시 되고 우리가 은혜를 누리는 거죠. 로마서 12장 2절에서도 그렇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날마다 우리를 갱신하라는 거죠. 어제의 마음으로 살지 말고 오늘의 마음으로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 구약과 신약은 늘 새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새로움이 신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새로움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이 이 새롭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마 기독교 힙합 그 랩하는 그룹인데 하다시라는 그룹이 있는데 이 하다시라는 뜻이 새롭다, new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하다시만 쓰이지 않아요. 새 수레, 새 성전, 새 찬양이라는 말들로 붙어서 사용됩니다. 즉 뭔가를 꾸미는 말인 거죠. 근데 그 뒤따라 나오는 말들의 의미들을 잘 생각해 보면 그냥 새롭다에 방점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방점이 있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즉 세상의 것은 하다시라는 말을 붙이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것에는 하다시, 새롭다, 우리가 갱신된다라는 것들을 부여하고 있다라는 거죠. 특별히 시편 33편 3절에 보면 우리 화면에 같이 보시면 네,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3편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 한 절 더 읽겠습니다. 시편 40편 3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새 노래라는 말로 시편은 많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생각할 때 그냥 단순하게 그러면 날마다 뭐 위러브나 아이자야나 이런 팀들이 맨날 새로운 곡을 만들어야 되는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대한 새 노래이기 때문에 늘 마음가짐, 우리의 태도, 어제의 찬양이 오늘의 찬양이 될 수 없다라는 의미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즉 우리가 늘 갱신될 때, 우리가 변화될 때 어제 의미 없이 무미건조하게 불렀던 모든 것들이 오늘은 나에게 의미가 되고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우리를 새롭게 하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의 찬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고 성숙할수록 느끼는 동일한 경험이 하나가 있다면 예전에 느꼈던 것을 그대로 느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가장 쉽게 드러나는 건 입맛입니다. 입맛. 어렸을 때 먹었던 게 지금까지 맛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 즐겨 먹던 것들이 어느새 입맛이 바뀌어서 이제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혹은 <clears throat> 조금 더 그 진국 혹은 조금 더 입맛에 맞는 이렇게 감칠맛이 돈다고 하죠. 그런 것들을 찾아 나섭니다. 그런데요, 그 입맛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책이나 영화도 그렇습니다. 하다못해 애니메이션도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 얘기하지만 성경 다음에 제일은 원피스다 얘기했습니다. 그 원피스 책을 봐도요, 어렸을 때 볼 때는 그냥 루피 멋있다 이거였는데 그걸 보면서 공동체가 이래야 되는구나라는 걸 느끼는 거죠. 우스개 같지만 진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여러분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같은 내용을 다르게 해석하는 건 내가 변했다는 거죠. 내가 무엇이 중점이고 무엇이 더 유익하고 무엇이 나에게 더 도전이 되는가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새로움은 개인의 프레임이 바뀔 때, 개인의 어떤 성품이 바뀔 때, 개인의 시야가 바뀔 때, 개인이 하나님과 깊은 성화의 과정을 누릴 때 세상은 아무 무미건조하게 지나가는 것도 우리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거죠. 마치 주님의 은혜를 느끼고 변화된 우리가 이 세상에 나아가 공기를 들이마실 때 아이 추워! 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공기와 이 환경과 이 자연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처럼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새로움으로 다가오는 성숙한 모습이고 그리스도인들의 태도라는 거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극히 새로운 게 아니라 지극히 평범한 내용들을 쓰고 있어요. 어찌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아주 짧은 시간 사역을 하다 지나간 곳입니다. 뭐 오늘날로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한 1년 정도 청년부 사역하다가 다른 곳으로 간 거랑 비슷할 수 있어요. 그 당시에 바울이 쫓기듯이 계속해서 그 그리스 지역을 밑으로 밑으로 내려도 고린도까지 도착하는 그 과정 안에서 데살로니가를 지나듯이 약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있다가 고린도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바울의 마음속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너무 마음에 쓰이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교회를 세웠는데 그들이 어떻게 잘 지내나, 그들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나라는 것들이 고민이 되어 고린도에서 지금 서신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럴 수 있잖아요. 어떤 새로운 걸 전해줄까? 어떤 것이 이들에게 임팩트가 있을까? 그때 무엇을 말하지 않았을까를 고민하며 쓸 법합니다. 하지만 바울은요, 지극히 평범하고 지극히 그들에게 보여줬고 그들과 함께 살았던 그들이 이미 익히 알고 있는 내용들을 반복 답습하고 있다는 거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지도자가 없었어요. 그들은 복음을 듣고 그들이 충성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살았냐면요, 오히려 극단적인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어떤 극단적인 신앙생활을 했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받아들인 걸 크게 기뻐했어요. 우리가 복음을 크게 기뻐하면 나타나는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빨리 하나님 나라를 가고 싶어해요. 빨리 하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깊이 다가옵니다. 최근에 저희 아들, 도김이가 자야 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최근에 저희 아들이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빨리 죽고 싶어. <laughs> 너무 충격적이죠. 그래서 왜? 그러니까 하나님을 빨리 볼 수 있잖아 이러는 거예요. 예, 여러분 감동이 없으신 거 보면 여러분들 마음이 새롭지 않습니다. 예, 빨리 죽고 싶다는 아이의 고백이 순수해. 물론 더 오래 살고 싶겠죠. 근데 하나님을 보고 싶은 마음에 빨리 죽어야겠다라는 어찌 보면 되게 유아적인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죽으면 다 의미 없는데 굳이 돈 벌 필요 있냐? 죽으면 이 모든 거 다 쓸데없는데 굳이 뭐 열심히 먹을 필요가 있냐? 죽으면 우리가 공부 열심히 한 거 다 의미 없을 텐데 뭐하러 공부 열심히 하냐라는 극단적 종말론에 빠진 거죠. 그러니까 삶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라고 하면서 상식 밖의 삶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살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새로운 것을 가르치지 않는 바울의 메시지, 그리고 그들의 삶에 새로운 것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 삶 속에 새로운 것을 찾아 나선 지점이 있는데 극단적 종말론으로 그들의 신앙에 리프레시를 가지고 간 거죠. 누군가가 돈을 벌면 야, 돈 벌 필요 없어. 누군가 공부 열심히 하면 야, 공부해서 뭐하냐라는 서로가 서로를 비방하거나 아니면 서로의 공동체 안에서 더욱더 헌신이 아닌 죽음과 어떠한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것이죠. 시간이 좀 지났지만 넷플릭스의 옛날에 JMS 정명석 씨 최근에 구속되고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이 사람은 이단이 아니라 사이비입니다. 저는 이단이라고 보기 힘들다고 생각해요. 여성들의 성을 착취하고 하나님을 스스로 자처했던 사이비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 사람을 믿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그 사람들이 나아가 병이 낫고 그리고 그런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그들이 회복되고 또 그들에게 정명석이 기도를 해줘야 자신들의 인생이 평안해질 거다라고 여기는 그들의 삶은요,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이단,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은 상식적이지 않아요. 왜 저렇지? 왜 인간하고 저렇지? 인간이 신일 수 없는데 왜 저런 일을 벌이는지에 대해서 모두가 상식이 아니라고 하는데 거기 있는 사람은요, 아니야, 이렇게 살아야 돼. 이게 믿음이야. 교회가 이상한 거야 라는 태도를 보인다는 거죠. 어린 시절에 또한 이해가 되지 않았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교회가 믿기만 하면 돼 라는 메시지를 너무 많이 던진다라는 거죠. 물론 믿음이 우리의 모든 삶의 해결의 근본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해 없이, 납득 없이, 설명 없이 믿기만 해 라고 말하는 건 기독교 신앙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설명 없이 믿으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기독교 신앙은 설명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해시키고요. 기독교 신앙은 기다리고 교육합니다. 그래서 자원하여 주님 앞에 나오게 하는 것이 바른 신앙이고 바른 믿음이라는 거죠. 그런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을 믿기만 하면 돼, 기도하기만 하면 돼, 헌금 많이 하면 돼, 헌신하면 돼, 그저 청년의 시기에 불태우면 돼 라는 것은 상식적이지 않은 태도다라는 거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상식을 넘어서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요, 그릇된 종말론을 가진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마치 믿음을 가졌으면 무언가에 불타고 자신의 인생을 내던지고 그리고 다 버리고 그리고 마치 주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것을 신앙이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너무 지극히 평범하고 이미 들었고 익히 알고 있는 그것을 새롭게 여기지 않는 그들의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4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아내를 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5절은요, 음란하게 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6절은 형제를 대하는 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7절은 부정을 저지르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상한가요? 이게 혹시 신앙을 가져야만 가능한 겁니까? 이게 세상 사람들은 전혀 안 지키는 걸 교회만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게 엄청 특별하고 엄청 대단한 능력을 지녀야지만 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하고 고귀한 겁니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아내 사랑하는 거 당연하고요. 부정하지 않는 거 당연하고요. 음란하게 살지 않는 거 당연하고요. 형제에게 서로에게 비타민이 되는 거 너무 당연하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마주하는 존재들이 있어요. 전 존재라고 말하고 싶은데 저도 그럴까 두렵습니다. 부모들이죠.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라고 말할 때 대부분 접하는 특별한 존재는요, 너무 이상한 상식적이지 않은 부모라는 겁니다.
그들은 상식적인 아니에요. 그들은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랑한다고 말하며 욕하고 구타하고 갖은 방법으로 자녀들을 괴롭히죠. 그래서 자녀들의 어떤 모습에 그들은 극도로 화를 내고 잘못된 양육 방식으로 자녀들의 인생, 자녀들의 삶과 정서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때마다 제가 조바심 내면서 고민하는 게 있어요. 제발, 제발 교인은 아니어라. 제발 교인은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몇 해 전 우리가 잘 알듯이 기독교 집안에 기독교 부부가 자녀를 죽인 일들도 발생했다라는 거죠. 우린 간혹 부정을 저지르거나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 보면 저 사람 더 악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상식 밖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교인들도 똑같다는 거죠. 교인들도요, 다 상식 외의 일들을 선택해요. 선한 시민의 삶을 살고 악한 것을 멀리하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이 너무나도 기본적인 상식을 무너뜨리는 시대 속에서 교인이나 세상 사람들 할 것 없이 다 무너져 내려 버렸다라는 거죠. 바울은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사십시오라고 말이죠. 여러분, 상식을 지키십시오라는 거예요. 상식이 무너져가는 시대에 상식을 논한다는 것 자체가 안타깝긴 하지만 상식도 안 지키는 시대에 상식이라도 지키라고 바울은 극단적 종말론에 빠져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서 너무 지극히 평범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뭡니까? 성숙한 그리스도인 청년들은 무엇입니까? 그건 다른 게 아닙니다. 상식을 지키는 겁니다. 인간관계 안에서 여러분들, 우리 공동체가 이제 사람들 많아지고 연락을 하다 보니까 상식이 뭡니까? 연락하면 연락하는 거예요. 전화하면 콜백하는 겁니다. 상식을 지키는 거. 예의와 서로의 배려와 서로의 존재와 서로의 감정을 배려하는 지극히 기본적인 상식. 서로를 보면 인사하고 서로를 보면 걱정하는 상식을 지키는 것 어렵습니까? 세상 사람들 이거 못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도 해야 하는 게 마땅하고 바울은 그것이 새롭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세움의 여러분들, 그러므로 상식을 지니고 살아가는 상식적인 그리스도인, 상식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바울은 멈추지 않죠. 상식 지키고 사십시오라고 말하면 이거는 복음일 수 없고 성경의 메시지가 아닐 겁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 7절 8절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오늘 본문 7절 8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아멘. 만약 상식만을 지키는 것이라면 그것이 신앙이라면 부정하게 살지 마십시오만 이야기해야 됩니다. 상식을 지키지 않는 것이 부담됐다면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나무인으로 살지 마십시오라고 말하는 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바울은 거기서 멈추지 않죠. 거룩을 요청하고요. 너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요. 바울은요, 그냥 적당히 신앙 지키며 상식적으로 살라고 말하지 않아요. 부정하지 말라고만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냥 사람을 배려하며 살라고만 말하지 않는다고요. 거룩하게 사시고요. 여러분들의 선택은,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라는 아주 지극히 평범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바울은 부정하지 않은 수준이 아니라 거룩할 것을 요청합니다. 상식을 넘어서는 삶을 요청하는 거죠. 사람을 저버리고 아둥바둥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을 기대하며 하나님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사랑을 드러내는 인생이 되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상식적으로 살아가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상식적으로 이해될 만한 삶으로 모든 것을 경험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신앙은요, 상식 위에 거룩을 더하고 상식 위에 하나님 앞에 있음을 체험해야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상식으로 사람을 대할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을 대합니다. 세상은 자신의 성공을 담아 열심히 게으르지 않게 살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지만 주님의 복음된 통로된 삶이기에 더 거룩하게, 더 성실하게 우리의 삶을 치열하게 살아내는 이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세상은 자신의 평판을 위해 남에게 나쁜 소리, 싫은 소리 하지 않으며 착하게 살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를 통해 복음이 막히지 않게 하기 위하여 참고 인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선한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무엇이 다른 겁니까? 상식만을 지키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똑같을지 모르지만 상식을 넘어선 거룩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은 복음을 드러내고 그 세상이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 영광과 능력을 깨닫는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은혜를 누린 자들, 은혜를 받은 자들은 그래서 이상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보면 왜 그렇게까지 하냐라고 묻는 거죠. 그 정도만 하면 돼, 정도를 넘어서 상상하지 못했던, 제가 좋아하는 표현인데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죠. 세상은 창조력이 없는데 우리는 은혜를 받으니 감히 그런 삶들을 우리 삶에서 나타내는 상식 너머의 거룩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거죠. 이건 누가 가능한 겁니까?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들만이 가능한 삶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새로운 것 같지 않지만 그것을 새로이 여기며 우리 삶에 적용하는 믿음의 청년들이 있어야 됩니다.
지극히 평범한 상식 위에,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의 사랑이 지극히 평범하지만 그것을 내 마음에 새로이 받아들이는 새로운 마음된 청년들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바르고 영광스러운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요, 그런 우리는 소유에 있어서는 조금 덜 누리고 소유를 더 나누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관계에 있어서는요, 덜 이해받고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성공에 있어서는요, 내가 조금 덜 집착하고 더 성실하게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상식을 넘어선 그리스도인들의 삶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이상하지만 하나님의 백성, 말씀을 성취하는 주의 자녀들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세상의 것은 조금 덜 하고 주님의 거룩과 영광을 위해서는 더하는 믿음의 삶은 우리의 장기, 우리의 자랑, 우리의 특권, 우리의 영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바울이 이게 가능한 이유들을 설명할 거 아니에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것은 공동체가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것은요, 그냥 열심히 살아보십시오, 이게 평범한 겁니다라고 말하지 않고요, 그것은 공동체와 서로가 본이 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4장을 보고 있으니까 앞에 이야기를 읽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번 나중에 가서 읽어보시면 데살로니가서 2장 8절, 9절, 10절, 17절에 보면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에서 어떻게 사역했는지가 나옵니다. 바울은요, 2장 8절에서 목숨을 내놓으면서 사역했대요. 고작 지극히 평범한 복음 때문에 밤낮 성실하게 그들을 섬겼대요. 3개월이든 6개월이든 할 것 없이 그가 만났던 모든 사람을 성실하게 대했다는 거죠. 10절과 17절에 보면요, 3개월 전이나 6개월 전이나 처음과 끝이 똑같은 한결같은 사랑을 했다고 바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요, 특별한 거 한 게 아니고요, 지극히 평범한 사랑, 복음의 능력, 복음의 전파를 감당해낼 때, 그러니 너희들도 그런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우리 한번 고린도전서 11장 1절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나 혼자 열심히 산다고, 나 혼자 상식을 지킨다고, 상식 위에 은혜를 받아 더 나누고 덜 누리려고 한다고 그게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됩니까? 내 앞에 그렇게 살아가는 본된 어떤 존재들과, 그리고 그것을 본 그대로 평범하지만 그것을 내 마음에 새롭게 받아들이는 주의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 상식이 이어지고 상식에 덧입히는 주의 나라와 주의 역사가 우리 공동체에 경험되게 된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2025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런 관계와 서로 본받는 태도와 서로가 서로에게 부끄럽지 않고 서로 본을 주고 보여주며 서로에게 사랑이 끝이 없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바라는 건 후배들은 선배들의 삶을 잘 닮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사는가, 왜 저렇게까지 사는가, 어떻게 물질을 저렇게 쓰는가, 시간을 허비하는가를 잘 보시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구나라는 믿음의 걸음을 꼭 걸어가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주님의 십자가와 평범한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들 삶을 새롭게 할 거라 확신합니다. 또한 세상에서 상식적인 삶을 살아가십시오. 숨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적당히 상식하고 적당히 상식적이지 않은 것을 선택하려고 고민하지 마십시오. 상식을 살아가는 건요, 분명 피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식을 선택할 때 구별되고 구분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꼭 상식을 지키십시오. 세상에 하는 거 다 하지 마시고 세상에 한다고 다 따라가지 마시고 상식을 지키는 그 위에서 세상에 하는 것보다 조금 덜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걸 더 할 때 여러분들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질 줄 믿습니다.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올 한 해 새로워지길 소망하고 도약하길 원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길 원하시는 청년들이 있다면 거룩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득한 주님의 생각으로 채워보십시오. 어떤 것으로 여러분들 채울까 고민하지 마십시오. 공동체 안에서 성경 읽기도 있고 세가프도 있고 잘장철도 있고 구약 파노라마도 있고 선교도 있고 수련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자리에 나와 들으십시오. 그게 상식이고 그게 여러분들을 거룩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훈련하고 교육하는 자리에 빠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상식적인 태도에 나아갈 때 그때 그리스도인의 상식과 그 위에 하나님의 거룩과 분별력을 채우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물질을 여러분들에게 쓰는 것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나누고 베풀며 주의 영혼들과 사람을 남기는 일에 이런 물질이 흘러가게 하십시오. 그때 여러분들의 피땀 눈물 같은 물질이 흘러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 상식을 넘어 일하시는 주의 생명이 우리 공동체에 넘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내는, 그리고 그런 변화와 새로움이 내가 변화되어 느껴지는 지극히 평범한 주의 복음을 우리 모두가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꼭 만나야 할 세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먼저는 객관화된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그런 우리를 주님께 고백하고 주님께 나아가며 주님의 회복과 주님의 영광을 맛볼 수 있습니다. 객관화되지 않은 나는 허울에 지나지 않고 가면에 지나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 여러분들 반드시 경험해야 될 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수준, 나의 상황, 나의 태도를 경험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은 여러분들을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실 겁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삶에 스승과 멘토가 있어야 합니다. 좋은 스승을 만난다는 건 큰 축복입니다. 이것은 더 확장해보면 선배들, 공동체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통해서 배울 수 있고 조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삶의 방향이 흔들릴 때 그런 스승들, 선배들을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미리 맛볼 수 있고 미리 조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그러한 삶 속에서 그것이 어떠한 새롭지 않고 그것이 내 안에 크게 다가오지 않더라도 그것들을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답습하고 깊이 새겨넣어 여러분들이 그것을 새롭게 여길 수 있는 믿음의 수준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필요한 거, 앞에 뭐 두 가지도 분명 중요하겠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동기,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나의 삶을 나눌 수 있는 사람, 나의 치부를 드러내어 기도를 부탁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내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 함께 이 평범하지만 늘 새로운 길을 걷고 싶은 믿음의 친구들이 있을 때 그 걸음은 쉽게 쉬 포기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동기들은 나의 삶의 윤활유와 같은 역할을 해줄 겁니다. 그 삶은 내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여러분을 다시 이 자리로 불러 세울 겁니다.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듣지 못했던 말씀을 듣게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깨닫지 못했던 시야를 허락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의 동역자들은 함께 지어져 교회를 세우고 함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세움의 여러분, 샘터 모임이 시작됐습니다. 샘터가 그런 동역자들을 만드는 자리입니다. 그들과 함께 삶을 나누고 여러분들의 치부를 나누고 기도를 부탁하고 여러분들 인생을 같이 걸어갈 때 우리가 어느 순간 새롭지 않았던 주의 말씀이 새로워지고 어느 순간 내 마음속에 상식이 채워지고 그리고 상식 위에 세상이 하는 걸 덜하고 주님의 거룩 안에 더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세움의 여러분, 그러므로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신뢰하면서 이 공동체에 허락된 여러분들의 은혜와 여러분들의 믿음과 여러분들의 믿음의 발걸음이 포기되지 않아 하나님께 늘 선택되어지는, 하나님을 행복하게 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주의 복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